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에스에스씨 나폴리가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탈리아 세리아 경기에서 다시금 승리를 거두었고, 나폴리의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오늘 경기에서 부상당한 김민재 선수의 상태가 나쁘지 않다는 긍정적인 상황에 대한 말과 함께 김민재 선수가 세계 최고의 수비수라는 극찬까지 남기면서 김민재 선수를 다시 한번 치켜세웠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에스에스씨 나폴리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탈리아 세리아 이십육 라운드 경기에서 아탈란타를 자신들의 홈으로 불러들였었는데요. 나폴리가 오늘 경기에서 상대한 아탈란타는 올 시즌 이탈리아 세리아에서 리그 육 위를 달리고 있는 만만찮은 강팀으로서 최근 라치오와의 경기에서 패배하면서 살짝 흔들리고 있었던 나폴리에게도 쉽지만은 않은 상대라고 할 수 있었고, 실제 오늘 경기 내용적인 면에 있어서도 나폴리가 당연히 어느 정도 우세한 부분을 가져가긴 했지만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결과를 내는 데 있어 상당히 고전했던 경기였는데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 나폴리는 흐비차 흐바라츠켈리아 선수의 정말 미쳐버린 원맨쇼 득점이 나오면서 경기가 풀리기 시작했고, 결국 나폴리는 이후 아미르 라마니 선수의 골까지 터지면서 정말 쉽지 않았던 경기를 승리로 마무리 짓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나폴리는 오늘 경기에서 팀의 핵심 수비수인 김민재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칠십육 분에 쓰러졌고, 김민재 선수는 풀타임을 소화해내지 못하고 교체되면서 많은 나폴리 팬들의 걱정을 사는 안타까운 장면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이에 대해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 선수의 부상 상황을 업데이트하면서 김민재 선수를 다시 한번 극찬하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비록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스팔레티 감독은 여전히 스쿠데토를 당연하게 여기거나 심지어 그 말을 하는 것을 거부한다. 나폴리 감독직을 수락하기로 결정하면 사람들이 이 팀에 대해 갖고 있는 역사와 정서를 알게 된다. 이와 같은 관중들과 함께라면 좀 더 높은 곳을 목표로 삼아야 하고 더 대담해져야 하며 최종 목적지에 대해 아주 약간의 생각만 해야 한다. 여기서는 겨우 삼 위를 목표로 잡고 시즌을 시작할 수는 없다. 꼭 승리해야만 한다. 우리 모두는 그것, 스쿠데토를 원하지만 여전히 우리가 해야 하고 같은 캐릭터를 보여줘야 하는 게임들이 많이 남아있다. 스타디오 디에고 아르만도 마라도나 관중들은 진정으로 흥분했고 나폴리가 계속해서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도와준다. 흐바라츠켈리아는 수비가 따라붙은 상황에서 굉장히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 수비수가 흐바라츠켈리아에게 등을 돌리면 그는 이미 죽은 거다. 아탈란타는 매우 좋은 경기를 펼쳤고 그들은 경기장 전체에 개인 경합에서 우리에게 큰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우리가 두 골을 넣고 무실점을 유지했다는 사실이 매우 중요하다. 우리는 패배에서 벗어나고 있었고 최고의 팀처럼 반응했다. 우리가 볼 소유권을 잃으면 공격적인 움직임은 관중들을 끌어들이고 특별한 분위기를 조성하는데 필수적이다. 우리 모두는 공격적이고 현대적인 형태의 축구를 하는 것이 옳다고 확신하며 심지어 압박이 들어와도 볼 소유권을 유지한다. 이는 앙기사, 로보트카, 지오바니 디 로렌초 같은 선수들이 있으면 더욱 쉬워진다. 알렉스 메레 골키퍼가 손목 문제로 교체되면서 워밍업에서 빠졌고 김민재가 종아리 문제로 절뚝거리는 등 몇 가지 우려할 점들이 있었다. 김민재는 한 경기에 적어도 스무 가지의 놀라운 일을 해내는데 나에게 그는 진정으로 세계 최고의 센터백이다. 그가 공을 발에 둔 채 달리기 시작하면 단 오 초 만에 상대 페널티 박스 지역에 볼을 투입시킬 수 있다. 이번 부상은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 한국의 김민재에게 문제를 일으켰던 종아리 부상이었다. 그는 괜찮다. 나는 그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했다. 왜냐하면 내일 아침 그는 다시 훈련을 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라면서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이 이번 경기 승리와 팀 경기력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하는 반응을 보였고, 김민재 선수는 세계 최고의 수비수이며 부상 상태도 괜찮다면서 김민재 선수에 대한 걱정을 불식시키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사실 김민재 선수의 종아리 문제는 큰 부상이라기보다는 무리한 경기 출전으로 인해 나온 피로의 느낌이 강했는데, 그만큼 이번 종아리 문제는 회복에 초점을 두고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게다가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 선수에게 공이 있으면 단 오 초 만에 상대 박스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정말 인상 깊은 멘트를 남겼는데, 정말 중앙 수비수가 오 초 만에 상대 박스 안에 볼을 배달할 수 있다니 대체 이런 수비수가 또 어디 있을까요? 김민재 선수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 정말 정확히 짚고 있는 스팔레티 감독이었고, 자신의 장점을 잘 알고 살리는 이런 감독이 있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계속해서 성장을 거듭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